그 이유를 면밀히 분석해보고 결혼식을 하고 싶어지는 그런 사회, 정말 애기 낳고 싶어지는 그런 어떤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나 근시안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참 마음 아팠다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사업은 반대에 부딪혀서 하지 못했습니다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행정을 하시면서 조금 넓게 그게 아니라 통계 그대로 입각해서 사실만 말씀을 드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쨌든 이혼율도 심각하고 특히나 차별 심각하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폭력도 너무너무 심각하다. 그래서 이런 우리 몸속에 있는 복병들 치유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것처럼 대한민국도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골 막히신 것들을 이렇게 드러내서 치유하지 않으면 선진국커녕 입구에 가다가 그냥 머무는 그런 꼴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이 어떤 작업을 하고 있냐? 국격을 좀 높여보자. 아, 경제적으로 참 부강한데 국격이 없다, 대한민국이. 국격이라는 거죠. 사람도 인격이 있지 않습니까? 하루아침에 땅 부자 돼가지고 막 아주 멋진 옷을 입는다고 해서 그 사람이 품격이 있냐? 그렇지 않아요. 아, 좀 그렇게 좀 세련미가 떨어지는 것 같고 또 마찬가지죠. 대한민국 지엔피, 지디피, 어, 경제적인 수준은 어느 정도 와 있는데 격이 없다. 선진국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처럼 국방력이 강하고 경제력이 강하고 이것만 가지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다. 결국은 와, 정말 격이 있어서 그 나라에 가면 참 살기 좋다더라. 그래서 돈과 사람이 모여드는 그런 국가가 선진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국격이라고 하는 것은 이론적으로 설명이 가능하겠죠. 자, 국격이 높은 사회는 정치와 행정이 선진화되어 있는가, 이런 부분.